빠바바밤밤밤.
저랑 둘 다 하잖아.
너 이게 끝이야?
자, 뭐 하지 알아요? 하트 했어요?
아니야.
다들 오해하시겠지만 하트를 했다고요.
애들은 이제 랩 할 때 우리 둘만 남아있고 나머지 출발하고 우리 나 랩 끝나면 이제 내 멋대로 살아 때부터 이제 본무대로 들어가고.
뭐 뒤에 보면서 어, 그거 맞았어.
관문 자체를 빼고 다 빼고 어, 우리는 문으로 먼저 들어가고.
랄랄랄랄라 그것도 뺐다. 안 한다. 그것도.
Say what you want.
드디어 연말 무대.
추워요?
그리고 오늘 에스비에스 먼저.
어 지금
안으로 안으로.
뭐? 아. 야!
마지막에 따다다다 때는 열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거 처음 랄라이 하면 바로 와야 될 듯.
어, 그 하면서 뒤로 그냥.
아, 좀 빨리 와야 돼.
지그재그로 사니까 좀 위험해 진짜로.
지그재그 끝에 있는 사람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아, 오랜만입니다. 아유, 잘 지냈어요? 아이고 뭐.
아이 뭐 이런.
왜, 왜 위가 아니야 여기에요?
예. 자, 여러분 까먹지 말고. 자, 안 까먹겠습니다. 자, 노멀드림 알아서 잘하시고.
너무 알아서 잘하시고.
자, 상남자 우리 사, 시작하자마자 나가는 거예요. 야, 파이어한테 바로 들어와야 돼요. 알아서 잘하시고.
여러분
자, 왜 내만 아 간주 때 바로 하셔야 돼요.
오케이, 알아서 잘하시고.
네, 여러분 알아서 잘하시면
오케이, 알아서 잘하시고. 가자.
화이팅!
잘하고 오겠습니다. 저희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와, 태형이 오바라. 야,
네.
이거
야, 태형이 혼자 디엔에이인데?
반사가. 어우, 야, 이 태형이 쳐다만 봐도 눈부시겠다, 야.
안만 있네?
이게 반반이야.
야, 야, 지킬 앤 하이드 몰라?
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지킬 앤 하이드.
남자 만지지 마. 떨어져.
어, 형은 진짜 다, 다 떨어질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금을 캤습니다.
제이홉, 제이홉, 제이홉 반짝반짝.
뭔데?
황금이지.
네?
뭔데?
그냥 제이홉.
이게 미는 거야?
네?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제이홉 누르는 중. 제이홉, 제이홉.
야, 야,
제이홉 춤추는 중.
어, 야, 이거 많이
제이홉 왔다 갔다.
문 닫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아까 조금 네,
네, 좀 느렸죠.
네, 그거 알고 있어.
그 저희가 빨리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가고 문 닫혀, 닫혔을 때 음악이 조금 남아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진짜 바로 들어가요.
조금
그냥 랄라이랄라부터 아예 들어가.
맞아요, 맞아요.
시작하면.
그때쯤이.
자, 우리 인사 한번 드릴까요? 인사 드릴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파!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비티에스와
십 분 뒤에 크리스마스.
자,
즐겁게 돌아봅시다. 일단
즐겁게 저희 춤도 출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재밌게 놀면 돼요.
여러분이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저희 응원법 다 알죠? 아이, 귀여워.
내 꿈은 뭐야? 내 꿈은 뭐야? 내 꿈은 뭐야? 내 꿈은
숨 쉴 시간이 없어요.
동구야, 너 십 대 때는 다 했잖아.
나 그때는 찍는 거, 나 폐가 이제 힘들어.
십 대 때는 다 했잖아. 동구가. 철 좀 들어 제발 좀 이거 할까?
준비하는 벌써.
철 좀 들어 제발 좀.
너희 마사라고, 에 그것만 해주세요.
근데 나 까먹고 못하면 어떡하냐?
아무나 해주세요.
철 좀 들어 제발 좀.
나도 오늘 예쁘게 나온다.
어. 어. 저거 잡길래.
랩만 저기서 왜 안무하고 있어요?
할 게 없어서 일단 했어. 아, 근데 인이어 봐봐, 인이어 되면 인이어 봐봐, 씨.
너 못 듣겠어 라이브?
나 그냥 안 듣고 있어.
나 안, 안 듣던데?
어? 나.
저희랑 보낸 크리스마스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무교입니다. 아, 정말 저희 크리스마스를 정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즐겁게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연말에 또 이렇게 사녹을 하네요. 네, 미니 콘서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 일단 인이어가 빠져서 조금 그 제가 인이어를 못 맞춰서 제가 좀 잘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고요.
아, 제가 들어봤는데 남준이 굉장히 잘했습니다.
콘서트 때 더 신경 써서 잘하겠습니다.
남준이는 이런 기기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정말 잘하는 친구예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의 리더를 저는 저희의 리더를 진짜 존경합니다.
아쉽다, 진짜. 형, 저 아까 형 Bow Wow 하는 거 봐- 형 봤어요? 찍힌 거? 잡힌 거? 나? 형 불타오르네 마지막에?
전혀 못 봤는데.
삼삼삼 한번 보세요 형. 형 딱 one shot 빡 잡혀요 형.
전혀 못 봤는데 왜 무슨, 무슨 일이야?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희 오늘 되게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아미 여러분이 되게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저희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되게 이번 크리스마스 진짜 아미 여러분들이랑 가요대전 때 정말 좋고 의미 깊은 추억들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일 또 있으니까 내일을 위해서 깊은 잠, 단잠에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 미니 콘서트 너무 좋았고 아무래도 크리스마스인데 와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다 너무 좋았어요. 네, 이제 케이비에스 열심히 잘 내일 아이돌
아, 올해도 다시 원해 크리스마스 기다렸던 이거야.
어? 우리 우리 했던 거 있잖아요. 아, 그거 그게 이 박자가 아니잖아요.
올해도 다시 원해 크리스마스 기다렸던 날이 찾아온 건지 거리 곳곳을 환히 밝히며 올해도 내일도 크리스마스 예.
아직 어려 사랑은 잘 모르지만
형, 형이 처음 가사 쓴 거 아니야.
아, 잘 썼어요.
아니, 노래 너무 못 불렀지. 무튼 아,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 날에 어, 또
제, 제 얼굴 한 번만 체크할게요. 네.
네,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 날에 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만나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참.
네.
올해도 회사에서 연습하고
참, 참 크리스마스 그때 정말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이렇게 산업 때 안 만났으면 또 저희가 크리스마스가 되게 재미없게 지나갈 뻔했죠.
그렇죠.
그죠.
이브, 이브였죠. 이브이긴 해도.
그래도 진짜 크리스마스는 내일 아미들 보는 거 아닐까요?
그죠. 내일 고추덩이고 내일 또 우리 아미들 많이 올 것 같으니까.
내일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 너 오늘 약간 외항사 항공
네, 아, 감사합니다. 네, 패셔니스타.
귀마개랑 안대 필요하세요? 아, 베개 하나 더 드려요? 아, 저희가 지금
네, 아,
네, 담요 주세요, 담요!
혹시 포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천십팔 년에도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더욱, 더욱더 이 얼굴이 빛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얼굴이 빛나는 포즈 한 번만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얼굴이 빛나는 하나, 둘, 셋. 어, 빛이 나요. 어, 빛이 납니다. 네.
멤버들이랑 같이 정말 잘 달려온 것 같고 내년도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게 어, 본인과의 그런 약속들을 잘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굴이 빛나는 우리 진영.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가요대전의 많은
얼굴이 빛나구만요.
아, 종국 씨, 네. 얼굴이 빛나는 포즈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거 아니었네. 깜짝 놀랐다 진짜.
카메라 여기로 와달라고.
갑자기 왜 약속? 갑자기 왜 약속하신 거죠?
약속 포즈 한번 보여주시죠.
혹시 왜 약속을 하신 건지 얘기해 주셔도 되겠습니까? 네? 갑자기 약속을
아, 그 이거는 이건 뭐 스포인가?
갑자기 약속을 하시는 왜? 뭐 약속을 왜 갑자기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약속이지?
아니 갑자기 약속을 하는 건 제가 처음 보는데.
Promise?
안녕하십니까. 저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 집은 총 이만 오천 명의 관객이 수용이 가능하고요.
약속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이것은 저희 집에 들어온 침입자를 다 깨부수겠다는 저의 강한 의지가 표현된 작품입니다.
무섭네요.
작품. 프로 하면 이제 거리가 머니까 그 앞으로 가자 이제 이 얘기지.
정국이가 좀 지나와주면 돼. 정국이 어디냐?
정국이, 정국아 그래 너가 센터니까 너가 좀.
중간 중간에서 시작하면 돼.
우리 우리가 나 나는 너를 나는 너 따라갈 수 있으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형 돌출까지 가줄게. 걱정하지 마. 오케이. 정국아 돌출에서 시작해야 돼. 형이 따라가줄게. 걱정하지 마.
어, 야 그렇게 하면 재밌겠다. 문을 열면서 문이 세 개잖아. 처음에 정국이 그 가운데 문 메리, 그 다음 뜨뜨뜨 하면서 두 번째 나랑 태형이 크리, 마지막 세 번째 스마 갱커.
그게 아니 스마스가 아니라 마스로 해요. 메리 크리스 마스 이렇게 하면 스마스 뭐야?
크리스.
아니 라임이 맞아야지. 메리 크리 스마스. 네 알았어. 메리 크리스 마스. 오케이. 나는
종아 네가 메리 해준대. 아, 아.
아 네가 가운데 딱 열고 나왔어.
크리스 마스 똥똥똥똥똥똥.
시끄러워요 여러분.